얘들아, 아침이니까 일어나렴. 엄마, 우리 잘 잤습니다. 잘 잤죠? 엄마, 병원 좀 갔다 올게. 집 잘 봐. 엄마는 어디 갔어? 엄마는 병원을 갔어. 아, 그래? 배고파. 그러면 맛있는 거 먹으면 어쩔까? 와, 맛있겠다. 얘들아, 너네들 뭐 하고 있어? 야, 엄마가 안 된다고 했잖아. 무슨 말이야, 너무 맛있으면서. 근데 누나 왜 안 되는데? 엄마가 안 된대. 배 아프대. 아, 그래? 근데 너 맛있는 거 어떻게. 와, 여기 더 먹자. 우리 케이크. 아, 못 살아. 너 이렇게 하면 엄마한테 진짜 혼날걸? 엄마한테 혼나고 배도 아프고. 뭐야? 그럼 언니 먹지 말던가. 그럼 언니도 안 먹으면 언니 끝까지 다 없어질 텐데. 아, 근데 안 돼. 그럼 언니 없어질지도 몰라. 언니 없어져도. 아, 그래? 아, 안 되겠다. 한 개만 먹어보자. 맛있어. 너무 달달해. 언니 진짜 맛있지? 응, 맞아. 너무 맛있어. 못 먹겠다. 안 될 것 같은데. 어머, 왜 그러니? 너 배 괜찮니? 난 배가 너무 아프기도 하고, 배가 약간, 배가 아프네. 너도 그래? 언니도 그래? 나 좀 참아야 될 것 같지? 아, 그래, 맞아. 아, 너무 배 아픈데 어쩌지? 배가 아프다. 안 되겠다. 얘들아, 조금만 기다려. 거봐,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랬잖아. 아, 왜 이렇게 배 아프지? 안 돼! 누나, 배가 아픈 것 같아. 삐삐해. 아, 뭐가 나오려고 해. 나 좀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아, 여기 배가 너무 우시시시 나올 것 같아. 뭐야? 아, 똥냄새! 똥 쌌어? 똥 쌌어? 아니야, 안 쌌어. 너 똥 싸는 거 맞잖아. 아니야, 안 쌌단 말이야. 안 돼, 화장실. 왜? 아, 배, 어쩌지? 안 되겠다. 아, 하지만 괜찮아, 나. 아, 배, 아, 왜 이렇게 배 아프지? 아, 거봐. 하지만 아, 배, 나 좀 화장실 좀 갔다 올게. 아, 정말.
어, 왜? 아, 배, 나 좀 화장실 좀 가게. 아, 나 너무 왜? 아, 배, 아, 너무 배 아픈데. 나도! 야, 너무 배가 너무 아픈 것 같아. 아, 사다. 아. 왜 이렇게 배 아파? 아, 살았다. 진짜 죽을 뻔했다. 아, 배야. 어떡해. 아, 배야. 너무 살았다. 아, 정말 살았어. 그래도 나 괜찮아, 나. 아, 배가 아프네. 으악, 똥냄새 나. 으아, 똥냄새. 아, 나한테만 그러네. 아, 배 아파. 안 돼. 아, 살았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파. 아이고, 배야. 아, 살았다. 진짜 죽을 뻔했다. 아, 진짜 똑똑하네, 진짜. 아이고. 어, 너 똥 싸는 거 봤어. 아니야. 나 안 봤어. 너 똥 쌌잖아. 아, 우리 둘 다 쌌네. 아, 너무 배 아파. 어떡해. 아, 살았다. 살았다. 나도. 와, 화장실 가자. 와. 아, 정말 살았다. 야! 아이고, 아유, 신나다. 아이고, 배야. 아이고, 배야. 으, 지독해. 으, 지독해. 왜 이래, 우리 집이. 얘들아, 조금만 참아. 알았지? 조금만 참아요. 아, 살았다. 얘들아, 엄마 왔어. 엄마. 어머, 이게 무슨 냄새야. 아, 이게 뭐야, 세상에. 엄마, 날 도와줘. 엄마.